전혀 안 해요. 근데 이거 대본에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성장주 투자를 많이 하는데 최근 들어서는 관련된 장기적으로 성장할 거다라고 보기 때문에 30년간의 투자를 통해서 많이 경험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되죠. 아, 자연스럽게? 네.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저 삼프로TV 진행하고 있는 김프로 김동환입니다. 현대차 증권은 제 지인들도 많이 근무하고 있고 또 제가 좋아하는 우리 노근창 센터장이 계시는 <laughs> 증권에서 굉장히 친숙한데 어쨌든 장이 뭐 이렇게 썩 유쾌한 장은 아닙니다만 2022년도에는 투자에 꼭 성공하셔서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유튜브 3프로 작명은 어떤 계기로 좀?
그게요, 뭐 고민을 많이 해서 한 게 아니고요. 여의도에 스튜디오를 마련하고 이렇게 뭔가 팟캐스트를 하려고 하는데 그때 우리 PD가 그냥 자기 핸드폰으로 찍어서 올리겠다고 해서 뭘로 할까요? 하다가 그냥 3명이니까 3프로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뭐 이렇게 생각을 많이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여러분도 아마 주식 사자마자 올랐을 때가 제일 기분이 좋고 그거보다 더 좋은 건 주식 팔자마자 <laughs> 빠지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주식을 오래 하다 보니까 꼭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제가 제일 조금 마음이 힘들 때는 주식을 산 첫날 많이 오르는 거예요. 왜냐면 짧게는 열흘, 길게는 100일 동안도 정말 분할해서 사기 때문에 장기간에 걸쳐서 많이 살려고 하는데 첫날 딱 올라버리면 처음에는 약간 기분 좋은데 생각해보면 <laughs> 별로 이렇게 좋은 결과는 아닌 것 같고.
자주 이렇게 출몰하시는 지역.
저는 뭐 여의도, 뭐 저희 동네, 용산, 뭐 그런 정도입니다. 강남엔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태생이 <laughs> 강북이라서 그런지. 핫플레이스요? 아, 글쎄요. 이거 PPL이 될 수도 있을 텐데. <laughs> 제가 점심을 저희 사무실에서 주로 합니다. 여의도에 비교적 높은 빌딩으로 이사를 갔기도 하거니와 나가면 이렇게 알아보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지셨어요. 근데 저는 괜찮은데 동행한 분들이 조금 <laughs> 그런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해서.
때는 최근에 MBTI 테스트가 좀 유행인데.
그게 정확하게 그 어떤 유형인지는 제가 기억 못 하는데 한 100명 했거든요. 저하고 같은 유형이 딱 2명 있더라고요. 그 같은 유형끼리 만나서 서로 공통점을 확인하는 <laughs> 기회가 있었는데 저를 보는 줄 알았습니다. 공통점은 회의를 하면 1시간 동안 회의할 걸 5분이면 다 파악하고 결론 다 낸다. 그러니까 빨리 캐치업한다는 거죠. 그리고 자기 생각이 굉장히 강하고 앞서 나가려고 한다. 뭐 그랬던 기억이 나고, 그분도 30대 임원이 됐는데 저도 30대 임원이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반대쪽에서 보면 너무 이제 자기 주장이 강할 수도 있고 어찌 보면 그게 무모한 도전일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소장님 최근에 가장 즐겨보시는 유튜브 채널.
물론 3프로TV고요. <laughs> 슈카월드도 잘 보고요. 유현준 교수가 새로 만든 공간에 관련된 셜록 현준인가요? 그 프로도 잘 보고요. 근데 자주는 못 봐요. 왜냐면 저희 거 모니터링 하는데 바빠서. <laughs>
가장 산 주식.
92년도 7월 며칠 날 사긴 했는데 제가 그 무렵에 주식 투자를 정말 잘 못했습니다. 한 1, 2년 동안. 근데 그래서 이제 공부도 하고 준비를 하다가 주식 사는 것 자체가 겁이 난 적이 있었어요. 주식이 이렇게 어려운 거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그때도 이제 IPO 신규 상장 종목이 있는데 그때 당시는 주관사죠. 증권회사에서 6개월 동안 공모가 밑으로 못 가게 막아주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그걸 이제 시장 조성이라고 하는데, 하도 겁이 나서 그 시장 조성에 들어가 있는 비전이 없는 종목이죠. 근데 이제 6개월 동안은 하방을 막아주는 증권회사에서 계속 사주는 그런 주식을 사게 됐어요. 자신이 없다 보니까. <laughs> 그런데 그런 주식은 안 오르는 게 맞잖아요. 사실 기업 내용이 안 좋으니까 공모가 밑으로 가는 거고 그걸 증권회사에 막아주고 있는데 제가 산 다음날 상한가를 치는 겁니다.
바로 사자마자
예, 그 다음날. 그리고 그 다음날도 상한가, 그리고 그 다음날도 상한가를 간 거를 기억을 해요. 5%였던 것 같아요, 상한가가. 이런 일도 있구나 해서 리스 회사 주식이었는데 그 다음 날에 삼성그룹에서 리스업 진출을 한다라는 기사가 대문짝만하게 난 거예요. 정말 우연의 일치로. 그래서 야, 이런 경우도 있네. 그리고 3일 상한가를 치고 팔았어요. 그런데 그 주식이 원상복귀가 되더라고요.
기가 막힌데.
네, 그런데 삼성그룹에서 그런 일 없다라고, 리스업 진출 안 한다고. <laughs> 정말로 저는 방어적으로 그런 주식을 사고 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팔았는데, 주식이라는 게 참 내 맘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실망할 필요도 없구나. 그리고 이게 정말 운처럼 보이지만 어떤 측면에서는 그 제도가 허용한 굉장히 보수적인 투자를 했는데 주식의 퍼포먼스는 굉장히 크게 나오잖아요. 또 반대로 정말 시대의 주식이라는 주식들도 한번 해봤거든요. 계속 오르는 주식을 따라 사보기도 했는데 하필이면 내가 산 날 다 고점인 적도 있었고, 그래서 주식이 꼭 공부를 한다고 해서 단기적으로 성과가 좋거나 수익을 많이 내서 부자가 되는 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꾸준히 공부를 제대로 한 분들의 장기 성과는 그렇지 않은 분들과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그 운과 불운으로 우리의 투자의 결과가 측정되지 않는다는 것을 30년간의 투자를 통해서 많이 경험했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시장에 대해서 진지하게 공부하고 그 공부의 정도를 다른 투자자보다 훨씬 더 차별화했을 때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다. 그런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주식 마지막으로.
여기 오면서도 샀습니다. 저는 뭐 주식을 제법 많이 삽니다.
그럼 어떤 업계?
그래서 어떤 업종이요? 글쎄요.
섹터?
<laughs> 제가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보면 대체로 성장주가 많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주식은 성장하는 산업에 대한 기대를 반영하는 거다. 최근 몇 년 동안은 이 주식이 성장주의 시대라는 것, 왜냐하면 금리도 굉장히 낮았고 또 성장주가 그냥 실적 없이 허상으로 가는 그런 주식들보다도 내실 있는 성장주가 우리가 이른바 구조적 성장주라고 하는데요. 그런 성장주가 훨씬 더 유리할 거다라는 그런 착안점이 있어서 성장주 투자를 많이 하는데, 최근 들어서는 이 환경에 관련된 그런 것들이 장기적으로 성장할 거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런 쪽에 포트폴리오를 제법 많이 갖고 있는 편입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임직원들이 뭔가 벽을 깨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죠. 왜냐하면 저도 증권회사의 임원을 하고 계열사의 사장까지 해봤습니다만은 저의 사고방식의 이 금융업은 점유율에 대한 경쟁이었습니다. 우리가 올해 몇 위를 했나, 마켓 쉐어가 몇인가, 그런 경쟁을 평생 하잖아요, 증권회사가. 근데요, 디지털 콘텐츠는 그런 형태의 경쟁의 장이 아닙니다. 함께 연합해서 콜라보를 하고 그 시장이 커져서 그 파이가 더 커지는 거가 이 디지털의 세계거든요. 그래서 정말 폐쇄적으로 하면 안 됩니다. 지금 저를 부르기도 했지만 또 우리 염수관 이사도 같이 방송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충격이었거든요. 신선한 다른 증권회사의 <laughs> 이사를 모셔서 여기에, 그럼 그거 보고 이베스트로 가면 어떡하지? 고객들이 그런 생각도 할 수 있는데, 현대차증권에서는 오히려 콜라보를 하는 걸 보고 아, 제 생각하고 비슷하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주식이요?
예.
아, 주식으로 이행시?
예. 해보신 적 있나요?
전혀 안 해요. 근데 이거 대본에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주,
주식 하셨습니까?
식.
식사하셨습니까? <laughs> 밥 먹듯이 주식해야 됩니다.
아, 이게 괜찮네요.
<laughs>
현대차증권 투자하는 건 죄가 아니다.